안녕하십니까, 김승주입니다. 오늘부터 14회에 걸쳐서 여러분들과 함께 네트워크 보안 기술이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현재 사회를 지식정보화 사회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과거 농경사회를 거쳐 또 산업사회를 거쳐 현재의 지식정보화 사회에 이르게 되었지요. 과거 농경사회에서는 그 국가가 갖고 있는 토지의 크기가 그 나라의 힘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다 산업사회에 오면서 그 나라가 갖고 있는 자본이나 자원이 그 나라의 힘을 나타내게 되었지요. 현재 지식정보화 사회에서는 그 나라가 갖고 있는 축적해놓은 지식의 양이 얼마나 되는가가 그 나라의 힘의 척도를 나타낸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지식정보화 사회를 견인하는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것으로는 크게 컴퓨터와 인터넷을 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같은 경우 초고속 인터넷망에 연결된 가입자의 수나 아니면 인터넷 이용자 비율로 보거나 이러한 지식정보화 사회에서 선두 그룹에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프라가 잘 갖추어진 나라일수록 그에 대한 역기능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실제로 작년 1월 25일에 있었던 인터넷 대란 같은 경우에 정보보호의 역기능이 얼마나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가라는 의문은 질의를 던지게 되었지요. 본 강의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러한 정보보호 역기능, 정보화 역기능을 막을 수 있는 정보보호 기술에 어떠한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강좌, 오늘 강좌에서는 네트워크 보안의 개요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방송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목요일 오전 7시 30분, 오후 3시 30분, 밤 11시 10분 세 차례에 걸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본 강좌는 홈페이지가 별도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혹시 질문 사항이 있으시다면 EBS 홈페이지에서 직업훈련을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본 강좌인 네트워크 보안 기술을 클릭하신 후에 질문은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식정보화 사회는 지식의 축적을 얼마나 많이 했는가가 그 나라의 힘을 나타내는 굉장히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식을 축적하는 것만큼 그 지식을 얼마나 안전하게 보호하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지요. 그럼 우선 정보보호의 의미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호란 정보의 수집, 가공, 저장, 검색, 송수신 중에 이의 훼손, 변조, 유출 등을 방지하기 위한 관리적, 기술적 수단을 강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보보호의 의미에 기술적 수단만이 아니라 관리적인 수단, 즉 인적 자원에 대한 관리까지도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정보보호의 목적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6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기밀성 서비스를 들 수가 있습니다. 기밀성 서비스라 함은 어떠한 사람이, 예를 들어 어떠한 사람 A가 B에게 정보를 보낼 때 이 내용을 제3자가 알아챌 수 없도록 변환시키는 기술을 얘기를 합니다. 무결성 서비스라는 것은 A가 B에게 보내는 내용이 중간에 변경되지 않도록 하는 기술을 얘기를 합니다. 인증 서비스라는 것은 인터넷은 기본적으로 면대면 접촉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상대편의 얼굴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이 사람이 누구다, 내가 김아무개요 라고 얘기했을 때 저 사람이 진짜 김아무개가 맞는지 확인을 해주는 기술을 얘기를 합니다. 또한 접근 제어 서비스를 들 수가 있습니다. 접근 제어 서비스는 컴퓨터의 파일이나 데이터베이스 정보에 허가받은 사람만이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부인방지 서비스는 정보를 송수신한 후에 그의 사실을 부인하는 것을 막아주는 서비스를 얘기합니다. 우리 현실 세계 등기우편과 비슷하지요. 감사 추적 서비스라고 하는 것은 시스템에서 처리된 일련의 명령어들을 기록해 놓음으로써 향후에 시스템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의 근원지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서비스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앞에서 설명드린 정보보호의 목적을 실제 전자메일을 사례로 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을순이가 갑돌이의 편지를 받을 때, 그러니까 갑돌이가 을순이한테 편지를 보냈을 때 어떠한 정보보호 기술들이 사용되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편지의 내용을 남들이 보면 안 되기 때문에 기밀성 서비스가 작동이 됩니다. 또한 편지의 내용이 예를 들어 갑돌이가 아, 난 을순 씨를 사랑합니다 라는 내용을 보냈는데 뭐 헤어지자고 변경시킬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무결성 또는 다른 말로 메시지 인증 서비스가 작동이 됩니다. 또한 세 번째로 이 편지를 보낸 사람이 정말로 갑돌이가 맞는가 이런 것을 확인하기 위한 사용자 인증 서비스가 있고, 전자메일을 보낸 후 받은 후에 나 이거 받은 적 없다 라고 주장하는 것을 막기 위한 부인 방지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보호를 위해서 사용되는 기술, 즉 정보보호 기술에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스템 보호 기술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네트워크 보호 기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러한 시스템 보호 기술과 네트워크 보호 기술의 기반이 되는 암호 기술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정보보호 기술은 크게 시스템 보호 기술과 네트워크 보호 기술로 나뉩니다. 시스템 보호 기술은 시스템 내부 정보, 컴퓨터 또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정보를 보호하는 기술로서 Firewall, IDS, SecureOS, 데이터베이스 보안, 스마트카드 보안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보호 기술은 인터넷상에 유통되는 정보, 통신되는 정보를 보호하는 기술입니다. 전자메일을 위해서 PGP, PEM 등이 있을 수가 있고요. 전자결제 보안 서비스, 보안 기술로 SSL, TLS 또는 SET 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재택근무를 위해서 VPN 기술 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 보호 기술과 네트워크 보호 기술의 기반 기술로서 암호 기술이라는 것이 사용이 됩니다. 이런 것들로는 암호화 기술, encryption 기술, 전자서명 기술, 인증 기술, 키 관리 기술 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보호 기술의 특징으로서는요, 특수성과 독자성, 그리고 기반 특성과 고부가가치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정보보호 기술의 특수성이라 함은 정보보호 기술은 순기능과 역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순기능이라 함은 인터넷 쇼핑몰이나 인터넷 뱅킹에서 사용자 개인정보, 프라이버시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도 있고요. 이 정보보호 기술이 범죄 집단에 악용될 경우에는 범죄 공모 사실 등을 은폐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9.11 테러 시에 알카에다 그룹에서 조직원들이 통신할 때는 암호 프로그램을 사용했다고들 얘기를 하지요. 그래서 그것이 뉴스나 어떤 신문 등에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보보호 기술은 나쁘게도 사용될 수 있고 좋게도 사용될 수 있는 양날의 칼과 같은 이중 용도성을 갖습니다. 그래서 정보보호 제품은 그 나라의 정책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고요. 그래서 나라별로 정보보호 기술의 수출입에 통제를 가하기도 합니다. 또한 독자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독자성이라 함은 외국의 기술을 무분별하게 수용해서 사용했을 경우에 그 나라의 정보가 외국으로 유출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 나라에서 개발한 독자 기술을 사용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끝으로 기반 특성과 고부가가치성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인터넷 통신 인프라에 사용될 기반 기술이며 또는 없어서는 안 될 핵심 기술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정보보호 제품은 다른 제품에 비해서 좀 더 다른 라이프 사이클을 갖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 개발 과정을 통해서 정보보호 제품을 개발하게 됩니다. 개발한 후에는 소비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정보보호 제품의 안전도, 보안도에 대해서 평가를 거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수한 평가를 받은 안전한 제품은 어떤 일반 시민들이 사용을 하게 되겠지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보보호 제품의 이중성 때문에 때로는 수출입 관리 과정을 거치기도 합니다. 이 중에서 정보보호 제품의 평가와 비도 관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보보호 제품 평가라는 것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일반 시민들이 그 정보보호 제품의 안전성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없이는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공신력이 있는 기관이 그 제품의 보안성에 대해서 등급을 매겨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보보호 제품의 개발자는 제품을 개발한 후에 평가기관에 평가 의뢰를 하게 됩니다. 국내의 경우에 평가기관으로는 정보통신부 산하의 한국정보보호진흥원이 평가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평가기관은 의뢰받은 제품에 대해서 평가를 실시한 후에 그 평가 결과를 정책인증기관에 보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평가 결과의 정당성을 확인한 후에 인증기관은 개발자에게 인증서를 발부하게 됩니다. 이러한 인증서에는 K1부터 K7까지 7가지의 등급이 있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끝에 E자 마크가 붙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E는 encryption의 약자로 그 해당 정보보호 제품에 비밀통신을 위한 기밀성 기술이 탑재되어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증서를 발급받은 개발자는 자신의 정보보호 제품에 다음과 같은 인증필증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인증필증은 다음과 같이 이러한 마크로 되어 있고요. 이 밑에 국가정보원은 국가정보원에서 발행했다는 의미입니다. 인증필증에는 다음과 같은 숫자, 일련의 숫자가 기록되게 되는데요. 앞에 두 글자는 정보보호 제품의 구분 코드입니다. 예를 들어서 firewall인 경우에 FW라는 알파벳이 쓰이게 됩니다. 두 번째 번호는 일련 번호, 단순한 일련 번호를 얘기를 하고요. 끝에 날짜는 유효기간의 만료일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해당 유효기간은 현재 정책으로서는 3년을 유효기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필증을 받은 후에 3년이 지나면 다시 평가기관에 신청을 해서 재평가를 받도록 현재 제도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보호 제품의 평가가 끝나서 인증필증까지 받은 교부된 제품들은 인증제품 대장에 기록이 되게 됩니다. 인증제품 대장은 CPL, 그러니까 Certified Product List라고 해서 다음과 같은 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제품이 어떤 종류의 제품인가, 그리고 제품명은 무엇인가, 인증은 아까 K1, K7 중에서 과연 어떤 등급을 받았는가, 또한 이 제품을 개발한 개발업체는 누구인가, 또 평가 신청인은 누구이며 이 연락처는 어떻게 되는가, 또한 이 제품을 평가한 평가기관은 어떻게 되는가, 인증필증의 번호는 어떻게 되고 유효기간은 어떻게 되는가, 이 정보보호 제품을 사용하려면 어떠한 시스템 요구사항이 있어야 하는가, 또한 제품의 개요와 주요 기능은 어떠한가 등을 기록하게 됩니다. 여기서 아마 왜 평가기관은 한국정보보호진흥원으로 고정되어 있을 텐데 평가기관을 반드시 써야 되는가 하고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국외의 경우 어떤 평가 업무가 과도해질 수 있기 때문에 복수개의 평가기관을 두는 것을 관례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의 경우에는 정보보호 시장이 아직 외국의 경우처럼 크게 확대되질 못했기 때문에 다 하나의 평가기관, 한국정보보호진흥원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복수개의 평가기관을 둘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 어떠한 평가기관에서 평가를 했는지 인증제품 대장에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정보보호 제품의 비도 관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호 제품의 비도란 말 그대로 비밀스러운 정도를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정보보호 제품에 탑재되어 있는 암호화 기술, 기밀성 기술이 과연 얼마나 해커들로부터 해독되지 않고 견뎌낼 수 있는가를 측정하는 수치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정보보호 제품이 비밀통신 서비스, 기밀성 서비스를 제공할 때는요, 암호화 알고리즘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암호화 알고리즘이란 어떠한 주요 정보를 제3자가 알아볼 수 없도록 다른 기호나 문자로 변형시키는 기술 또는 과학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다음 그림을 통해서 정보보호 제품의 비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암호화 기능이 탑재된 정보보호 제품은 다음과 같은 절차로 동작이 됩니다.
먼저 송신자가 어떠한 메시지를 수신자에게 보낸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제품은 VPN 제품으로서 VPN 제품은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중요 정보를 보낼 때 이 정보를 암호화시켜서 보낼 수 있도록 해주는 정보보호 제품입니다. 송신자가 메시지와 키를 정보보호 제품에 입력을 하면 이때 이 키를 통해서 메시지가 암호문으로 바뀌게 됩니다. 암호문이 수신자의 정보보호 제품에 도달하면 수신자는 자신이 사전에 송신자와 교환하고 있는 비밀번호, 즉 키를 정보보호 제품에 입력해서 원래의 메시지를 다시 복원해내게 됩니다. 그러면 실사례를 들어서 이 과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상용되고 있는 알고리즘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DES라는 정보보호 기술, 암호화 기술입니다. DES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다음과 같은 비밀번호, 키를 사용해서 다음과 같은 메시지, The unknown message is the DES test contest plain text라는 메시지를 암호화시키면 다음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은 무작위한 숫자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은 앞에서 나타났던 문장을 지금 hexadecimal 숫자 형태로 표시한 것이고요. 이때 이 문장으로부터 원래의 문장, 메시지를 복원해낼 수 있는 것은 사전에 송신자와 키를, 비밀번호를 공유한 수신자만이 가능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집에서 자물쇠, 열쇠 등을 사용할 때 보통 튼튼하고 비싼 자물쇠일수록 열쇠 크기가 두껍지요. 그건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 암호화 기술도 똑같습니다. 그 암호화에 해독하기 어려운 정도, 비도가 크면 클수록 키의 길이가 길어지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세 자리 비밀번호보다는 10자리, 15자리, 20자리 비밀번호가 더 강력하게 되겠지요. 그래서 비도는 암호 제품에서 사용되는 키의 길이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미국 등 선진국에서는 외국으로 정보보호 제품을 수출할 때 이러한 암호 제품의 키 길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통제를 가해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키의 길이가 긴 아주 우수한 비도가 높은 암호화 기술이 적성국가에 수출이 됐을 때 아니면 테러 분자에 의해서 사용이 됐을 때 국익에 손해를 끼칠 수도 있다는 판단에 의해서지요. 실제 일본의 옴진리교 같은 경우에 굉장히 일본 사회에서 엘리트 출신으로 구성이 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옴진리교 사건이 터지고 일본 경찰이 옴진리교 본부를 급습했을 때 실제 컴퓨터 안에는 모든 문서가 암호화된 채로 저장이 돼 있어서 굉장히 수사하기에 애를 먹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턱대고 우수한 암호 기술을 수출 못하도록 한다라면 그 나라의 정보보호 제품을 만드는 업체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겠지요. 그래서 어떤 선진국들의 수출 규제 정책이 많이 완화되고 있는 것이 최근의 추세입니다. 일단 미국의 사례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1998년까지 64비트 이하의 키 길이를 갖는 암호 알고리즘, 이 경우에는 그걸 저비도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쉽게 해독이 되는 알고리즘을 얘기합니다. 이러한 암호 기술, 정보보호 제품은 별도의 허가 없이도 수출이 가능했습니다. 물론 7개 테러 지원 국가는 제외가 됩니다. 만약에 64비트 이상의 키 길이를 갖는 정보보호 제품, 암호화 기술을 수출하고자 할 때는 반드시 키복구 기능을 내장해야 됩니다. 여기서 키복구 기능이라는 것은 미국 정부가 원할 때는 언제든지 암호문으로부터 메시지를 복원해낼 수 있는 기술을 얘기합니다. 그러던 것이 2000년도에 오면서 자국 산업체의 어떤 권유를 받아들여서 굉장히 이러한 제도를 미국 정부가 완화시키게 됩니다. 2000년도 들어오면 어떠한 키 길이의 암호화 기술도 허가 없이 단순히 기술 검토, 테크니컬 리뷰만 거쳐서도 수출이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물론 7개 테러 지원 국가는 제외되고 똑같이 외국 정부로의 수출은 기존의 것과 마찬가지로 허가를 필요로 합니다. 이 경우에도 지금 비자 정책과 마찬가지로 EU를 포함한 23개국은 제외가 됩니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기타 다른 나라들, EU나 호주, 우리나라도 이와 유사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EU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U의 경우에는 현재 EU 국가 내에서 수출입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그 이외의 국가로의 수출은 미국만큼 강하지는 않습니다만 어떤 허가가 필요로 합니다. 호주 및 한국의 경우에는 바세나르 협정에 따라서 어떤 미국과 어떤 유사한 규제를 갖습니다. 그러면 바세나르 협정이 과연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세나르 협정은 1997년 7월에 오스트리아 빈에서 33개국 대표가 모여 체결한 재래식 무기와 이중용도 물품 및 기술에 관한 수출 통제 협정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보보호 제품이 이중용도 제품으로서 전략 물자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수출입 통제를 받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바세나르 협정에서는 암호화 기술이 탑재된 정보보호 제품에 대해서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암호 알고리즘 관련 주요 내용으로는 64비트 이상의 키 길이를 갖는 대칭키 암호 알고리즘, 즉 고비도 암호 알고리즘 또는 512비트 이상의 키 길이를 갖는 비대칭키 암호 알고리즘이 적용된 장비 및 부품은 테러 지원 국가나 분쟁 국가의 수출 시 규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512비트 이상의 키 길이를 갖는 비대칭키 암호 알고리즘이 무엇인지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어떤 이런 기술적인 사항이 아니라 실제 어떤 제도나 주변 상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선진국들은 자국의 우수한 정보보호 기술이 외국에 수출되는 것들에 대해서 통제를 해오고 있습니다. 실제는 많이 완화가 됐지만요, 최근 들어선. 실제 미국이나 일본 등은 이미 규제를 해오고 있고 중국도 이에 뒤질세라 최근 들어서는 정보보호 제품의 수출입을 까다롭게 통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신문기사를 보니까 중국 경우에는 양계장을 만드는데도 270개의 허가를 필요로 한다고 하지요. 정보보호 제품은 이것보다 훨씬 더 까다로운 절차를 거치신다고 개념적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러한 수출입 규제는 WTO 협정에 따라서 국가 간의 분쟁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WTO 협정에는 다음과 같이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WTO TBT 협정이란 무역에 대한 기술 장벽 협정을 얘기합니다. Agreement on Technical Barrier to Trade라고 해서 약자로는 TBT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기존의 보호무역에 대한 반성으로 만들어진 것으로서요. 각국에서 자국의 표준을 고집해서 외국의 제품을 수입 못하도록 하는 것은 논리에 맞지 않는다. 국제무역을 저하할 요지가 있기 때문에 어떤 국제 규격이 있는, 예를 들어 국제 표준이 있는 제품에 한해서 이러한 표준을 준용했을 경우에는 해당 제품이 어떤 한 나라에 수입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도록 해주자는 것입니다. 이러한 WTO TBT 협정으로 인해서 많은 정보보호 선진국들은 자국의 그동안의 정보보호 기술에 대한 정책을 수정을 했습니다. 과거와 같은 경우에는 가능한 한 자국이 갖고 있는 정보보호 기술을 외국에 알리지 않는 것이 관례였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어떻게든 자국의 정보보호 기술을 국제 표준화시켜서, 그래서 국제 표준이라는 것은 ISO 표준이라든가 IETF 표준 등을 얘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국제 표준화시켜서 가능한 한 외국에서 수입되는 정보보호 제품이 자국의 정보보호 기술을 탑재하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미국의 경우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미국 내에 정보보호 기술들을 국제 표준화시킨 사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에 뒤질세라 최근 유럽과 일본에서도 자국의 기술을 많이 국제 표준화시키고 있는데요. 특히 일본의 경우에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달라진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이미 IMT 2000 부분에 있어서 자국의 암호 기술인 카스미라는 기술을 IMT 2000 휴대폰의 암호화 기술 표준으로 국제 표준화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전자정부 구축 시에 거기서 사용될 기술들을 민간에게 공모를 함으로써, 일반 시민, 학생들에게 공모를 함으로써 민간에서 우수한 기술을 발굴해서 실제 정부에 사용하는 그런 어프로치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이에 뒤질세라 최근에 국내 표준 암호 알고리즘인 SEED라든가 아니면 전자서명 알고리즘인 KCDSA 등에 대해서 국제표준화를 실제 시켰고 또한 국제표준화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SEED나 전자서명 알고리즘인 KCDSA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네트워크 보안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지금껏 말씀드렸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정보보호의 목적으로는 앞에서 다음과 같은 6가지의 서비스를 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기밀성 서비스는 편지의 내용을 남이 못 보게 하는 것이고, 무결성 서비스는 편지의 내용이 바뀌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 인증 서비스는 이 편지를 누가 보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얘기합니다. 접근 제어 서비스라는 것은 나의 PC, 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정보를 허가받은 사람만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서 군대의 1급 기밀, 2급 기밀, 3급 기밀 다룰 때는 비밀 취급 인가증이 필요하죠. 그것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등기우편과 비슷한 부인방지 서비스와 감사 추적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보호 시스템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정보보호 기술이 사용되는데요. 시스템 보호 기술과 네트워크 보호 기술, 또한 이에 기반이 되는 암호 기술이 있습니다. 시스템 보호 기술은 컴퓨터나 데이터베이스 내부에 저장된 정보에 대한 보호 기술이고요. 네트워크 보호 기술은 인터넷상에 유통되는, 통신되는 정보에 대한 보호 기술을 얘기를 합니다. 시스템 정보 보호 기술에는 Firewall, IDS, CQoS, DB 보안, 스마트 카드 보안 등이 있고요. 유통되는 정보에 대한 보호 기술로는 PGP, PEM, 이것은 전자메일을 위한 것입니다. 그다음에 전자결제를 위한 SSL, TLS, SET, 그 다음에 VPN 등이 있습니다. 기반이 되는 암호 기술로는 암호화 기술, 전자서명 기술, 인증 및 키 관리 기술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보호 기술을 제품화 시켰을 때 다음과 같은 라이프 사이클을 거칩니다. 먼저 연구개발을 통해서 제품이 개발되면 우리나라의 정보통신부 산하의 한국정보보호진흥원이 그 제품에 대해서 보안성 평가, 안전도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K1부터 K7 등급까지 7가지 등급으로 인증 필증을 받겠지요. 그러면 사용자는 그 인증 필증을 보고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보보호 제품은 그 이중성이란 특수성 때문에 정보보호 정책에 따라 밀접한 아주 정보 정책에 밀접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비도관리나 수출입 관리를 필요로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네트워크 보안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칭키 암호 방식, 기반 기술인 암호 기술에 해당하는 대칭키 암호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